성경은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향해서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성령을 좇아 행해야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령을 좇아 행해야 돼요. 성령을 좇아 행하야 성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어둠의 영이 내 마음을 주장하지 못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입술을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어둠의 영이 내 입술을 주장할 수 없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삶을 전적으로 100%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어둠의 영이 내 삶을 주장하거나 흔들거나 이끌어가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성령이 내 믿음을 주장을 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둠의 영이 내 믿음을 뒤흔들어 버리고 내 믿음을 좌우로 끌고 다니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언어를 주장하게 해야 됩니다. 어둠의 영이 내 언어를 주장하고 어둠의 영이 내 말을 통치하고 어둠의 영이 내 감정을 통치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만 내 인생의 계획을 주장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어둠의 영이 지금까지 쌓았던 우리 믿음이나 기도나 이 모든 걸 다 흔들어 버려가지고 물거품 만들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내 양심을 주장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어둠의 영이 내 마음을 주장하면 나만 옳고 다른 사람은 다 그릇되고 내가 하는 것은 다 정당하고 다른 사람은 다 불의하다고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성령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통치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성령을 좇아 행한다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살면서 우리 삶이 성령을 따라 살았는지, 내 믿음이나 행실이나 언어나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이 나를 주장하셨는지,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들이 성령을 따라 살았는지, 앞으로 내 인생에 주어질 모든 환경과 사람들을 계획하고 뜻할 때에 성령을 따라 행했는지, 우리는 때에 따라서 우리 자신을 냉정하게 성령의 거울 앞에 내어놓고 내가 성령을 따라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사라진 대로 살고 믿어지는 믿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냥 내게 나타난 것이 다 주님의 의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는 말이 다 믿음의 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계획한 모든 다 믿음의 계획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것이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신 것이며 성령이 나를 통치하신 것이며 내가 성령을 좇아 행하는가로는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가 뭐라고 해도 성령을 좇아 행해야 됩니다. 성령을 좇아 행할 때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서 1장 21절로 20절 말씀에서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견고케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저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느니라. 주님은 성령을 좇아 살라고, 성령을 좇아 행하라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을 좇아 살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성령이 우리 마음을 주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이 내 마음을 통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면, 내 마음을 통치하면 나는 성령을 따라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성령이 지배하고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반드시 성령을 따라 살게 되는 것이요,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다는 거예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삶은요, 성령을 따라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육체의 욕심을 갖고 살면요, 절대 성령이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을 쫓아 살아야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을 쫓아 행할 때만 믿음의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서 성령을 쫓아 행해서 믿음의 좋은 열매가 맺혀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 13절로 14절 가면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육신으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겁니다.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망한다는 겁니다. 육신으로 따라 살면 반드시 그 사람 어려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버리면, 할렐루야, 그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그 사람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에베소 5장 16절로 18절까지 가면요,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육신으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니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가 되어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같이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기서 충만이란 말은요, 플레로란 말인데 이 말은요, 채우다, 충만하다 그런 말입니다. 플레로가 말하는 충만은요, 채우다, 가득하게 하다, 사람을 태우는 배, 넘치게 하다 그런 말이에요. 물이 조금 있으면 배가 움직일 수가 없는 겁니다. 배 바닥이 땅에 다 버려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배의 기능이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새로운 배란다 할지라도, 대단한 대단한 어떤 동력을 다른 배란다 할지라도 물이 적어서 그 바닥이 땅에 다 버리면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물이 가득해야 배에 사람을 태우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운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 지금 충만이라 그랬어요. 가득하다, 채우게 되는 것이다. 사람을 태우는 배다.
사람이 물을 건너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발목까지 물이 찼을 때는요, 우리 평지를 걷는 것과 별다르지 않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이 무릎만 차올라도요, 평지를 걸을 때처럼 자기 마음대로 걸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뛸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물이 허리까지 차올라왔다고 하면요, 평상시 자기가 걷는 걸음에 10분의 1도 걷지 못합니다. 그 물이 목까지 차올랐다고 하면요, 자기 힘과 의지로 잘 걸을 수가 없습니다. 그 물이요, 자기 키를 넘도록 차버리면요, 아예 걸어서 앞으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는요, 그 물에 자기를 맡겨야 되는 거예요. 물이 자기 키를 넘으면요, 물속에서 살아남는 길은요, 땅을 짚고 서려고 하지 말고 물 위에 떠야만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충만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물이 자기 키를 이미 넘었는데 자신을 그 물에 맡기지 아니하고 물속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면요, 그 사람은요, 결국 죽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무리 수영을 못한다 할지라도요, 물에 빠지면요, 움직이지 말고 자기 몸 물에 맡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 사람 몸이 뜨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살려고 발버둥을 치면 그 사람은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걸 성령 충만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의지로 살려고 하지 말고, 내 의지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내 계획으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내 욕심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성령 앞에 나를 맡기라는 거예요. 에스겔 47장 1절로 10절 말씀 보면요, 에스겔이 환상을 보았는데요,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나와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에스겔이 성전 문지방에 나온 흘러가는 그 물을요, 가서 측량을 해봅니다. 측량을. 그 물을 측량하니까 건너라 그럽니다. 그자 그 물이 발목까지 오르고 있었어요. 다시 그 물을 측량하니 건너라 그럽니다. 그 물이 무릎에 찼어요. 다시 측량하니 건너라 그럽니다. 그 물이 허리에 차고 있었어요. 다시 물을 측량하니까 그 물이 창일에서 헤엄할 물이 됐다는 거예요.
창일에서 헤엄할 물이 바로 성령 충만을 말하는 거예요. 물이 창일한데 어떻게 걸어서 건너가겠습니까? 그 물에 내 몸을 맡겨야 되지요. 그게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삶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성령을 따라 살았습니까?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살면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입술이 성령의 지배를 받으셨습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성령을 따라서 관계를 가졌습니까? 하나님의 여러분들을 향한 비전과 계획과 목적이 있는데 그 모든 일을 이루기 위해서 성령을 따라서 계획하셨습니까? 성령만 나를 도와줄 수 있어요. 성령만 내 삶을 온전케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5장 19절로 21절 말씀에서요, 육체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기는 것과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을 좇아 행하라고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것이네. 성령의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고 있는 사람은요, 모든 일을 성령을 좇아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일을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은요, 갈라디아 5장 19절 21절 말씀하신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 분쟁하는 것, 시기하는 것, 분내는 것, 당기는 것, 불리하는 것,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한 것을 다 버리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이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요, 성령을 쫓아 행하는 사람이라 그런 거예요. 그렇게 된 사람이 갈라디아 5장 20절 23절 말씀과 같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기서 절제한다는 말이에요. 절제한다는 말은요, ἐγκράτεια란 말인데요. 이 말의 뜻이 뭔가 하면요, 자제, 지배하는, 억누르는 그런 말이에요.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은요, 육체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는 욕구가 솟구쳐 올라올 때 그걸 꽉 눌러서 절대 올라오지 못하도록 절제, 억눌러 버린다는 거예요. 그걸 절제라 그래요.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은요, 육체의 일을 이루는 혈기가 욕구쳐 올라올 때에 그거를 꽉 눌러가지고 절대 올라올 수 없도록 완전히 억눌러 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인 거예요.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은요, 육체의 일을 이루는 어떤 감정의 욕구가 올라올 때 그걸 그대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꽉 눌러서 절대로 올라올 수 없도록 억누르고 통제하는 거예요. 그것을 성령을 좇아 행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요, 나는 성령을 좇아 행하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금방 분석할 수 있고 알 수 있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이든 자신의 삶이든 최종적인 승리는요, 마음과의 싸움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믿음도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믿음인 거예요. 자기 마음과의 싸움에서 고삐가 풀린 사람은요, 자기 감정대로 말하고 자기 기분대로 말해서 모든 것을 물거품 만들어 놓고 마는 거예요. 성령의 지배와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감정과의 싸움에서 고삐가 풀려버린 사람은요, 자기 하고 싶은 말 다 해서 속은 시원할 줄 모르지만요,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한마디 양심까지 다 헤아려 보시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만 옳다고 여기는 사람은요, 자기를 통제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비판하다가 자기가 그 판단과 비판에 다 걸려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성령을 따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을 따라 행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감정을 격동시키는요, 어둠의 영이 이끌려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에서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그랬어요. 그럼 마태복음 28장 26장 10절 말씀에서는요, 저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길 기회를 찾더라 그래요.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요, 예수를 팔려는 마음을 넣어줬다는 거예요. 그 성령도 그런 마음을 먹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 마음에 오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자 가룟 유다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으려고 혈안이 됐어요. 가룟 유다의 마음 가운데요, 충만이 이루어졌어요. 뭔 충만이요? 마귀 충만이 이루어졌어요. 악령 충만이 이루어졌어요. 어둠의 영이 충만이 이루어졌어요. 근데 24시간 내내 주님 팔 계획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생각만 나는 거예요. 그 기회만 찾는 거예요. 사람 속에서 마귀 충만이 이루어지면요, 절제하지 못하고 금방 마귀 행동이 나와서요, 마귀 좋은 대로 말을 하게 되게 되는 거예요. 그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잠언 16장 30절 말씀에서 노하기를 더디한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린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마음은 얼마든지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성령을 쫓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요, 성을 빼앗는 군사보다 더 강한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과 싸워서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세요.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세요. 자기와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이요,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성령을 쫓아 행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요, 자기에 대해서는 아주 너그럽고 후하고 관대합니다. 자기에 대해서는.
그리고 타인에 대해서는요, 용서가 없고 아량도 없고 도량도 없고 냉정하고 독선적이고 강팍하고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자기 마음을 다스린 자가요, 성을 빼는 군사보다도 강한 자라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통제할 줄 알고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은요, 거대한 성을 빼는 군사보다 더 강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성령을 좇아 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잠언 14장 29절 말씀에서 노하기를 더디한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마음이 조급하면요, 실수하게 되는 겁니다. 어리석음을 나타내고 마는 거예요. 마음이 너그러워져야 되고, 마음이 도량이 있어야 되고, 마음이 아량이 있어야 되는 것이지. 그래야 성령께서 내 삶을 주장하시고 내 삶을 통제하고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잠언 15장 18절은요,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마음을 통제하지 못하여서 쉽게 화를 내는 사람은요, 다툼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예요. 화가 난 마음도요, 통제하면요, 내가 제재시키면요, 절제하게 되면요, 모든 시비를 다 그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 충만해서 내 의지로, 내 방법으로, 내 어떤 능력으로, 내 어떤 경험으로 어떤 일을 행하려고 하지 말고, 물이 가득 차면 배가 자동적으로 떠오르듯이 성령의 내주하심을 충만히 받아서 성령 앞에 나를 온전히 내어 맡기고 성령을 좇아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 마음을 쫓아가지 말고 성령을 쫓아가야 된다는 거예요.